앞에서 광고도 들으셨지만 현대자동차와 함께하는 Share Your Journey 다들 글 쓰고 계시죠? 여러분? <laughs> 우리 <clears throat> gift card 50불 받아야죠. <laughs> 재광님 오늘 아침 보내셨어요. 지난 금요일에 <laughs> 보내셨는데 전달이 안 됐다고 오늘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반응을 못해서 보내셨고, 자, 여러분들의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른 얼른들 써주시고요. 아시죠? 현대자동차와 연관된 추억, 여러 가지 사연, 뭐가 됐든 현대자동차와 관련된 거면 돼요. 그냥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주셔도 좋고요. 제가 담당자분한테 그럼 전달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카톡으로 보내주셔도 좋고 저희 홈페이지가 fm877.nyc예요. fm877.nyc 홈페이지 가면 현대 배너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정면에 있어요. 그걸 딱 클릭하시잖아요. 그러면 글 쓰는 난으로 딱 들어가요. 바로. 거기서 글 쓰시면 돼요. 그래서 써서 거기다 바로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 카톡으로 보내주시고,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담당자분이 아마 거기다 올리시는 것 같아요. 11월 25일까지 보내주세요. 11월 25일 그때까지만 하고 총 18분 저희가 추첨해서 gift card 50불 드립니다. 연말 얼마나 선물할 일이 많은데 이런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죠. <laughs> 자, 오늘도 세 분 정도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제니 정님 맞죠? 제니 정님께서 보내주신 골프맘과 팰리세이드. <laughs> 이분은 제목에서부터 벌써 아, 나는 상품을 겨냥했어. <laughs> 이게 딱 보이는 거죠. 자, 저는 골프 선수 딸아이 2명을 키우고 있는 골프맘입니다. 팬데믹이 극성이던 작년 초 저희 가족은 타고 있던 차량에 문제가 생겨서 자동차 쇼핑을 나섰습니다. 윗돈을 얹어 사야 하는 상황에 멘붕이었던 저는 자동차 구경하던 중 현대 팰리세이드에 그야말로 꽂혀서 그 자리에서 구매를 결정하고 데려왔습니다. 주말이면 아이들과 전국 곳곳 토너먼트를 나가며 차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집 공간과 같은 차량이 필요한 저희에게 맞춤 차량이었습니다. 그 후 토너먼트 가는 길에는 늘 미리 준비한 김밥과 샌드위치를 먹으며 저희 가족만의 주말 팰리세이드 피크닉이 시작됐습니다. 사춘기 아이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던 시간은 저희 가족에게는 함께 더 진한 가족애를 나누는 공간이 됐습니다. 팰리세이드 덕인지 차량을 바꾸고 아이들 성적도 쑥쑥 올라가는 <laughs> 행운까지 얻었습니다. 차량 2열과 3열에도 USB 라인이 있어서 온 가족이 편리하게 노트북, 전화기 충전은 물론이고 트렁크에는 골프백 4개가 들어가는 덤까지. 앞으로도 팰리세이드와 함께하는 여정이 <laughs> 기대됩니다. <laughs> 팰리세이드 좋다는 얘기는 정말 많이 들었고 이게 그래서 그렇게 미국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차량이라잖아요. 이거 없어서 못 산다고 팬데믹 동안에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왜 그런 게 미국에는 soccer mom이라고 그러잖아요. 다들 이렇게 밴 같은 거 몰고 다니죠, 엄마들이. 그래갖고 아이들 탁탁 ride 태워 pick up <laughs> 그러더라. 이게 하루 종일 애가 뭐 한 명이 아니잖아요. 두세 명 되는 아이들을 끌고 돌아다니면서 이 soccer mom들 하는 일이 그건데 팰리세이드가 이거 공략을 잘했죠. 미국에서 아주 <laughs> 인기 있는 차. 유력하신데요. 아주 내용 좋습니다. 하나 더 소개할게요. 이번에는 브라이언 님이 보내주신 사연이고 남자들의 road trip 이야기 기대됩니다. 처음 뉴욕으로 유학 와서 낯선 환경 탓에 친구도 잘 사귀지 못했어요. 그때 연락이 닿은 고등학교 때 친구, 몇 해 전 커네티컷으로 이민을 왔다는 거예요. 그 친구와 재회하고 외로운 유학 생활을 그 친구가 소개해준 다른 한국 친구들과 참 재미나게 보냈습니다. 데미라는 건 그러니까 결국 끝을 장식하는 뭐 이런 거지. 데미는 그 친구의 차를 타고 서부에 놀러 온 또 다른 친구를 만나러 road trip을 간 거예요. 우리 중 유일하게 차가 있던 녀석. 그 녀석의 차가 바로 산타페였습니다. 남자 넷이 차를 타고 트렁크에 라면을 부숴 먹고 트렁크에서 라면을 부숴 먹고 서로 교대로 운전을 하며 너무 급할 땐 차 안에서 음료병에 볼일도 보며 <laughs> 저 알아요. <laughs> 진행자분 여성분이라 잘 모르실 듯 이렇게 가로치고 하셨는데 저 안다는 거죠. 왜? 아들을 키워봤거든. <laughs> 그래서 그렇게 절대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준 우리의 20대 road trip을 산타페와 함께했습니다. 우리 매년은 힘들어도 5년에 한 번은 꼭 어디든 road trip 가자 하고 약속했던 그때 그 시절이, 그 패기가, 그 젊음이 그리운 날입니다. 이런 이벤트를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보내주셨어요. 그쵸. 이거 미국에 오면 한 번쯤 한번 횡단을 하고 싶다라는 게 이게 꿈이죠, 사실. 그래서 차를 끌고 저는 반 정도 해봤어요. 근데 이제 이거 동부에서 서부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다시는 안 간다고. <laughs> 고생스럽다고. 제가 다 물어봤는데요. 다 고생스럽다고 안 간다고. 그래도 뭐 추억이죠. 이게 진짜 이 젊을 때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사연, 재밌는 사연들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노래 하나 듣고 와서 그리고 나서 제가 <laughs> 다음 사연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오장박의 노래. 자, 마지막 사연 갑니다.
이번에는 에일린 리라는 분이 보내주신 글입니다. 아빠와의 추억. 미국에 이민 와서 빠듯하고 힘든 경제 사정 때문에 아빠께선 중고차만 20년이 넘게 타셨습니다. 아빠는 늘 새 차란 본인에겐 사치라고 말씀하시며 이민 생활 내내 중고차만 타셨고 유난히 딸 바보이셨던 아빠는 정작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는 저에게 새 차를 사주셨습니다. 세월이 흘러 자식들이 이제 결혼을 하고 손녀 손주를 보시자 아빠께서는 몇 년 전에 큰 맘을 먹고 노후에 가족들과 여행 다니실 때 타시겠다고 아빠의 첫 새 차인 현대 산타페를 구매하셨습니다. 산타페를 구입하고 온 가족에게 시승식을 시켜주시며 자랑하시고 신나하셨던 아이같이 순수하셨던 아빠. 그동안 자식들을 위해 희생하시느라 새 차 한번 못 타보시다가 처음으로 구매한 산타페에 빠지셔서 매일매일 광이 나도록 닦으시고 고이고이 다루시는 아빠를 보며 아빠의 행복해하시는 모습에 저도 덩달아 행복했고 한편으론 미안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첫 1년 동안 산타페는 아빠의 애마였고 우리 가족의 추억의 장소에 늘 함께한 고맙고 소중한 차였습니다. 하지만 아빠가 차를 구매하시고 1년이 조금 지나 갑작스런 신장암 말기 진단을 받으시고 아빠는 더 이상 운전대를 잡으실 수 없게 되시면서 저에게 마지막으로 아빠의 소중한 차를 남겨주시고 3개월 만에 저희 곁을 떠나셨습니다. 아빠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함께했고 우리 가족 모두의 추억이 담긴 현대 산타페를 저는 지금도 아빠의 추억을 기억하며 잘 타고 있습니다. 아빠가 운전하셨던 그 자리엔 이젠 제가 있고 제가 앉아있던 뒷자리엔 이제 저희 아이들이 앉아서 아빠의 행복한 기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빠가 저에게 물려주신 이 차는 단순히 자동차만이 아니라 그 이상의 무언가 제겐 가슴 뭉클한 아빠를 향한 그리움이었고 행복했던 아빠의 모습을 기억할 수 있는 추억입니다. 저희 아빠와 저희 가족에게 좋은 추억을 선물해준 현대 산타페 너무 감사하고 응원합니다.